어, 됐다. 아, 뭐하노? 와, 귀여워.
아, 너무 바닥에 있는 거 아니에요?
재밌네.
너무 보트 바닥에.
야, 아, 됐다, 됐다. 아, 고고고고고. 오빠 달려!
야, 오, 오, 오,
어, 오빠, 오빠. 오빠 뭐해?
오.
어.
아, 이쪽으로 나와주고.
어, 어.
완벽하다. 네, 진우님이 다 죽여준 게 컸다.
제비님 이거 드릴게요.
아, 안 되는데, 이거. 저 그냥 그거 없나?
뭐요?
저희 파밍하러 여기는 이제 먹을 게 없어요. 저 솔직히, 아니요, 필요한데, 그냥 도트 필요해가지고.
뭐, 저거, 사배 싫어요?
<laughs> 지금 상태로, 아이, 그 별로예요.
아, 저기 이배, 이배율 많은데?
<laughs>
아, 씨. 어, 까탈스러우시네. 확인.
지금 상태로 싸우면 저 죽거든요?
이배율 그냥 끼고 계세요?
아니요?
이배율 있으면 도트랑 바꿔드릴라 했는데.
진우님 근데 배그 몇 시간 했어요?
백 시간 안 했을걸요?
어, 뭐야. 근데 왜 이렇게 잘해요?
그냥 운이 좋았, <laughs> 좋았을 뿐.
그럼 제가 오더 담당할 테니까 진우님이 죽이는 담당하세요.
오케이. 저 뇌 없는 괴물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하시네.
아, 웃기지, 그 말이?
이, 이태준 씨 유튜브에서 많이 나온 말이라서.
왜, 약간 느낌 있거든요?
앞에 말 털, 털 수 있을까요?
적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제가 알죠? 내 업계 바로 조집니다.
없네요.
삼 배율 필요 없죠?
피, 필요해요.
삼 배율?
네.
오케이, 오케이. 취향 특이하시네.
저 오 탄도 필요한 것 같아요.
어, <laughs> 손 많이 가네요? 저 갖다 드릴게요. 마실 거 몇 개 있어요?
저 지금 힐템이 삼, 이, 일이거든요?
그래요? 오케이.
삼, 이, 일이라고 하면 뭔지 아세요?
그 정도는 알죠.
원래 백 시간 하면 그 정도는 알아요?
그럼요.
근데 진짜 백 시간이에요?
봐야, 봐야 되는데? 진짜 몇 시간 했지? 백십칠 시간 했네요.
왜 이렇게 조금 했어요?
모르겠어.
저 지금 이렙 가방 필요한데
<laughs>
저 이렙 가방 없어서 아무것도 못 먹고 있거든요? 어떻게 좀 해봐요.
어. 아니, 이거 내라고 너무 시키는 거 아닙니까? <laughs> 손한테 다 주워라 그러네. 하긴. 제비님, 조끼 몇, 몇 렙이에요?
저 일 렙이요. 아, 오지 마세요. 아, 아, 조끼 자랑하지 마세요.
이런 거 안 주는데 가져가세요.
아, 진짜, 진짜 주러 오는 거예요?
잠깐만, 이거 살짝 버려놓고.
아싸.
그, 수, 수류탄 하나 정도는 줘야 되지 않을까요? 너무 양아치 같은데. 음. 조끼, 조끼 자랑하지 말라는, 어디서 그렇게 당한 거예요, 대체? 무슨 게임을 해온 거예요, 배그를 하면서? 그냥 주러 갔는데 조끼를 자랑하지 말라니.
근데 솔직히 저희 자리 별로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도망갈까요, 그러면?
근데 당장이 안전하니까 있어 볼게요. <laughs>
아니, 내가 판, 판단, 어, 나이스 건 것 같기도 하고.
지금까지는 괜찮은데 다음 자기장 좀 도박이긴 해요.
근데 강 건너 있는 집 쪽에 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확률적으로는.
나는
일단 건너는 게.
지금 갈까요?
근데 지금도 조심해야 돼요. 저 이동할 때
제가 다 이겨요. 걱정하지 마세요.
방금 저쪽 반대편 언덕 위로 이상한 보급차 같은 거 지나갔거든요.
그래야 보급 차이. 쏘면은 보급 떨어져요.
지금 소리 들리세요? 지금 이상한 소리 나거든요.
네.
몰라요. 일단 건너오세요. 저희는 괜찮을걸. 저희는 괜찮다고요. 오고 있어요?
아, 예, 오고 있어요. 슬, 이거 왜 슬라이딩 안 돼요, 이게?
살려주세요.
아니, 뭐, 맞, 맞지도 않은데 자꾸 살려달래요.
이쪽으로 이 층 뚫어보세요.
아이씨, 삼조끼를 주던가, 그러면.
아, 아.
이 층이 없는데? 아, 이 층 여기구나. 비켜보세요.
없네요. 저희 여기 지키면 돼요. 지금 저희 자기장 바뀌긴 한데 이 옆집 지금 제가 찍은 핑 집 뚫거나 하긴 해야 되는데
가깝네요. 가볼래?
그, 근데 이 집 솔직히 별로예요.
그렇긴 함. 더 가긴 해야 돼. 이 앞집 어때요?
가져가. 저희 근데 거기 사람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괜찮아요.
어, 깜짝이야, 씨. 어, 이름 쫓기다.
빨리 들어가세요 여기. 아, 여기 없네요.
그, 이런 이미지였어요, 재밌네? <laughs>
아니요? <laughs> 어? 지금 소리 나는 쪽 솔직히 저희가 제거해야 되거든요? 아직 저 밖에 있는 놈들? 온다 온다. 이거 다리 건너려는데 싸운다. 죽었다. 죽인 애를 죽여야 된다. 여기 다리 바로 아래 있거든요? 딱 저희 땅 건너올라가거든요? 죽였어요.
나이스.
어, 진우님. 진우님! 어디 갔냐? <laughs>
카톡, 카톡. 아직 걔 아직도 있네. 아, 저 도핑을 가져오긴 해야 되는데, 진짜. 도핑을 하나도 없는데.
저 시체에서 파밍하세요. 제가 보기에는 없을 것 같거든요.
지금 갑니다, 그러면? 믿고?
네. 제가 견제해줄게요. 제목까지 챙겨오세요.
아이씨.
아, 빨리 호다닥 먹으세요. <laughs>
맛있다. 아, 잠깐만!
아이, 너무, 어?
어?
괜찮은 거 아시죠? 약간 땅 쪽으로 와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연막 너무 멀리 간 것 같기도 한데 괜찮아요.
<laughs>
어, 물에 빠져서 연막이 안 펴졌네?
그, 그, 혹시, <laughs>
못 살리겠죠? 저 연막 없는데. 네.
그, 먹어보라고 해가지고 먹을 게,
아, 근데 그렇게 오래 먹을 줄 몰랐죠. <laughs>
먹을 게 개 많았거든요, 진짜?
아, 그, 아, 챙길 것만 이렇게 쏙쏙 <laughs> 가져왔어.
산뚝도 있고, 개, 그, 그 미안하게 됐수다.
어, 두 명 남은 거 아세요? 이거 진우님 안 죽었어서. <laughs>
<laughs> 와, 이걸 이렇게 말한다고? 나이스?
와, 진우님이 잘못하셨네.
인정. 어? 제,
이거는 살짝 여기다 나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 앞에 나무 있었어요.
여기요?
오른쪽, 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예, 그쪽, 그쪽, 그쪽. 그, 백오십, 예, 그 연막 있는데.
저 연, 연막 개 많은 곳이요?
예. 예. 이거 먹을 거 좀 챙겨, 아.
아, 솔직히, 자기장, 제가 연막도 없고.
어?
근데 저 산옥 많이 한 거 아시죠?
아, 인정.
어서 오세요, 추가님.
딱 보세요.
어서 오세요, 엠아이씨님.
딱 보는 중, 딱 보는 중.
제가, 어씨, 네. <laughs> 지금 이 대 일인 것 같거든요?
음.
이거 진우님 안 죽었어도.
아, 일 대일 대일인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아예 아닌 것 같은데. 저만 견제하는 것 같은데.
어, 앞에, 앞에.
어, 일 대 일 대 일인가 봐요.
마사카.
와, 쟤도, 쟤도 쟤다.
봤죠? 아, 제가 잘 피한 거거든요?
어?
주님 어서 배그 들어오세요.
도핑 한번 끝까지 해주고. 저 지금 폭 이것만 먹, 이것만 먹고 지금 폭 다 쓸 거거든요? 제가 이기는 거 아시죠?
오케이, 야무지게 정, 정클했고.
아, 저 연막 놈부터.
그, 밑에, 어, 밑에 있는 놈부터. 왼쪽에도 하나 던지는 게 어떨까요?
아!
하나 더, 하나 더. 왼쪽, 왼쪽.
아!
그렇지. 그, 그 핀은 안 뽑고 던지는 편인가요?
아, 불만이 많으세요.
아, 야, 야, 물어보는 거야, 물어보는 거야.
예, 하나, 하나는 이제 아껴두고. <laughs> 어, 한 명 죽었다. 어, 야, 난, 난 위에가 죽은 줄 알았는데.
어?
저 폭 하나 있는 거 아시죠?
아! 음, 쉽지 않네.
아, 진우님만 안 죽었어.
훈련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 인정. 근데 폭은 좀 심각한 것 같긴 했어요.